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는 DeepSeek를 로컬에서 호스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전에 다른 모델 호스팅 방법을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DeepSeek를 살펴보겠습니다. DeepSeek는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하나는 computing power가 낮은 컴퓨터용 8B 모델입니다. 여기 요구사항을 찾았네요. 보이시죠? R1 Distill Qwen 7B 모델은 16GB 람이 필요합니다. R1 Distill Qwen 1.5B 모델은 1.5B 매개 변수로 3.5GB 램이 필요해요. 그리고 6.71B 매개 변수 모델은 NVIDIA GPU multi setup 등이 필요하죠. 더 간단한 모델을 원하신다면 모두 같은 방식으로 얻을 수 있을 거예요. N8N용으로 사용하신다면 당연히 그렇겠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n8n 서버에 DeepSeek를 위한 6700억 개의 매개 변수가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그건 여러분이 아주 잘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히 여기로 가볼게요. 알겠죠? N8N 안에서 when chat message received 트리거 노드를 넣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메시지를 받으면 AI 에이전트에 할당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모델을 추가하는 거예요. 이 모델은 Ollama chat 모델이 될 거예요. 보시다시피 Ollama 계정에 연결되어 있어요. 보통 자동으로 연결돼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편집을 누르면 기본 URL localhost가 뜨고 끝이에요. 자동으로 설정돼요. 여기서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Gemma 3 Gemma가 있고 7B, 4B 그리고 20B, GPT-OSS도 있는데 이건 못 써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여기서 DeepSeek를 찾으면 돼요. 여기 있네요. 그렇죠? Billion 모델이에요. Qwen로 검색하면 더 작은 모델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보면 DeepSeek R1과 6.71 billion Claude 모델이 있어요. Ollama 프로그램이 있어야 해요. 이 프로그램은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돼요. 컴퓨터 사양에 따라 부담될 수 있어요. 그 점 유의하세요. 제 설정에는 Expose Ollama to Network가 있고 여기 context 등이 있어요. 그래서 더 할 말은 없네요. Ollama에서 Open File Location을 클릭하면 여기로 이동해요. 이제 Ollama 폴더로 갑니다. 같은 방법으로 하죠. 우클릭, Open File Location 하면 모델들이 있어야 해요. 여기 있네요. 사용자 이름 Ollama를 찾으면 models 폴더에 있어요. 여기에 모델들이 있을 거예요. 보세요. Gemma 3, 1B, 4B, GPT-OS 20B 모델이 있네요. 이건 지울 거예요. 이건 그냥 기록이에요. Blobs로 가면 모델들이 있어요. 이 큰 파일이 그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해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